네, 안녕하세요. 대호 형, 어, 준우입니다. 대호 형이랑 함께한 시간이 좀 긴데 이렇게 마지막 시즌이라는 게 너무 아쉽고 개인적으로는 은퇴를 안 하셨으면 좋겠지만 예, 마음을 굳히셨기 때문에 뭐 앞으로 남은 시즌 진짜 좋은 시즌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예, 마지막을 꼭 멋있게 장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호選手、にじゅういちねんかんお疲れ様でした。やっぱりにじゅういちねんやるっていうのは大変立派なことです。本当に、えー、ご苦労さんでした。本当にご苦労様でした。でも、あなたの人生はこれからですよ。ね。頑張ってください。
안녕하세요. 대호 형。今まで見てきた中で、えー、一番のバッターだと僕は思、思います。本当に尊敬しているバッターでした。えー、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
Hello, 안녕하세요. This is your old manager, Jerry Royster. Remember our motto from those three years when I was in Busan with you. That's no fear. Congratulations, Daeho.
오늘 같은 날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했지만 롯데 우승을 함께 만들어 보자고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하고 안타깝다. 그동안 너와의 아름다웠고 행복했던 그리고 마음 아팠던 여러 가지 추억들 가슴 깊이 소중히 간직할게. 얼마 남지 않은 롯데 유니폼 입고의 선수생활 마무리 잘하길 바란다. 사랑한다 아들아.
대호야, 홀리던 시절에 만나 어느덧 은퇴 소식을 접하니 세월이 참 많이도 흘렀구나. 훌륭한 선수, 성공한 선수가 돼줘서 너무나 자랑스럽다. 감독님도 팬들도 은퇴함에 있어 아쉬움이 많구나. 그동안 기쁨도 즐거움도 가득했고 행복하였단다. 대호야, 이제 대한민국 프로야구 발전을 위해 힘써주기 바란다. 대호야, 사랑한다.
네, 이대호 선수의 은퇴를 아쉬워하는 그리고 제이의 인생을 응원하는 추억의 얼굴들이 이렇게 직접 인사말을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해줬고요.
네, 이대호 선수 덕분에 우리는 야구를 보면서 열광할 수 있었고 웃을 수 있었고 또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팀 동료인 전준우 선수뿐만 아니라 왕정치 감독 그리고 팀 동료, 소프트뱅크 소속의 동료들 그리고 로이스터 감독, 양상문 전 롯데자이언츠 감독까지 함께 했습니다.
제가 이대호 선수를 먼저 외치면 야구팬 여러분께서는 고맙습니다를 외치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대호 선수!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많은 관중 여러분, 팬 여러분의 사랑에 이대호 선수가 큰 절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예서양이 아빠 쳐다보는 게 너무 재밌어요.
이 아들, 딸들이 커서는 얼마나 아빠가 예, 대단한
어.
맞아요.
선수였는지 예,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도 알겠지만, 네,
예. 지금도 알겠지만 나중에 가면 더 커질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큰 감동을 전달해줬던 올스타전 이대호 선수의 은퇴 투어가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대호 선수의 뭐 기록은 다 아시겠지만 정말 화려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올스타전이고요. 통산 베스트만 열 차례 두 자릿수를 채웠습니다.
아,
엠브이피도 이천오 시즌과 이천팔 시즌 미스터 올스타 홈런 레이스 우승은 어, 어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어, 세 차례 우승 기록 김태균 해설위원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등번호처럼 통산 올스타를 십 회를 할 정도로 얼마만큼 대단한 선수인지.
아, 예.
네.
아, 예.
결국엔 유일하게, 유일하게 아쉬운 것은 이제 이대호 선수는 한국 시리즈죠. 네, 한국 시리즈 우승.
예. 맞아요. 참 이대호 선수의 개인 기록을 살펴보면 경이로운 성적이 많은데 아직도 신비로운 게 아홉 경기 연속 홈런. 예.
그렇죠. 맞아요.
다시 생각해도 신기합니다.